하나네하루.
岡山桃太郎空港に私は到着しました。なんと車で運転することができました。ほほほほ。もうそろそろジョンジェさんが到着する頃だと思うので、到着口で待とうと思います。ああ、어서오세요。
어, 어, 되게 좀 따뜻할 것 같아서.
어, 되게 얇게 입었네. 아, 그래?
어, 역시 이 카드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패스하네.
어, 아, 그래?
在留カード.
어, 在留カード. Welcome to岡山.
Japan.
아, 자, 앞으로 이제 한국 안 가니까.
어.
<laughs> 슬프지? <laughs> 하나, 둘, 셋.
시원한 거 좀 마셔야겠다.
어, 하나가 같이 가고 싶다고 했어.
진짜?
어린이집 가기 싫으니까.
네.
<laughs> 어, 키키토리가 잘하네, 자기.
음.
어떻게 알았어?
아리가또.
뭐라고 하는지 알아, 자기?
음.
뭐라고 했어, 아까?
어, 이거 저거 비닐봉지에 필요하세요.
오, 잘하네. <laughs> 대충 대답했는 줄 알았어. 자기 마지막 밥 어떤 거 먹었어, 한국에서?
한국에서?
어.
이거야. 아, 맛있겠는데? 입에서 이렇게 침이 돋는다. 주인공이 오늘 이거 고기를 한번 드셔.
아유 참 오늘 또 이렇게.
여기 멸젓에 딱 찍어서 먹어.
아, 맛있겠네. 야, 일본 가기 전에 마지막 삼겹살인가 이게?
이거 이거 삼겹 이거 삼겹살.
어, 거기는 삼겹살 없어?
삼겹살 있는데 되게 얇아. 얇고 기름이 많이 나와서 이런 맛이 안 나.
아, 음.
음, 음 맛있네. 음.
나는 딱 기름진 거 좋아해. 나랑 입맛 똑같아.
음. 음.
아우 하나 아빠 언제 보나.
음. 나? 좋은 입주민 친구들 만나서 일본 가기 전에 몸보신 제대로 하고, 약간 좀 군대 가기 전에 막 싸제, 싸제 음식 많이 먹고 들어가는 느낌이야.
아, 그지 그지 그지.
하나가 다시 이, 일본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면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그 수준에 맞춰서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책을 좀 많이 준비를 해놨는데, 난 아직 일본 초등학교는 뭘 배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서 좀 케이코하고 얘기를 많이 해서 어떤 걸 배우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긴 해.
벌- 벌써 하나하루 보고 싶다.
애들? 그리고 생각보다 입주민분들이 되게 하나하루를 많이 알고 있더라고. 난 몰랐는데.
하나하루가 놀이터에서 노는 걸 보면은 되게 이쁘게 놀아. 되게 남매가 되게 재밌게 놀아.
엄청 혼내는데 나는.
귀엽게.
<laughs> 뛰지 마. 킥보드 타지 마. 엄청 혼내가지고 나보고 <laughs> 아빠 안 보고 싶다고 아직까지는.
에? <laughs>
왜 하나하루 엄마 때문에?
아, 요즘 들어서 약간 좀 억울한 일 있으면 이제 아빠 찾는 것 같아. 근데 여기는 후식이, 후식 메뉴 이런 게 있나?
볶음밥?
김현우 고기 비빔면?
그거 이번에 신메뉴라던데?
볶음밥도 있네.
응. 어, 그거 맛있어.
음.
아, 삼겹살 미나리 비빔면, 그다음에 김치볶음밥. 네.
유치원이 재밌대.
음.
그러니까 거기 유치원을 보면은 운동장이 진짜 넓고 아이들이 계속 자기네들끼리 규칙을 정해서 막 뛰어놀거든.
어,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물어보면은 일본 뭐 일본이 재밌어 한국이 재밌어 했더니 둘 다 약간 좀 재밌는 부분을 이야기하더라고. 음.
음, 다른, 다르구나.
어, 확실히 달라.
미나리 어, 이거 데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데쳐 먹는 거야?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이런 거는? 야, 미나리, 야.
이게 미나리가 향끝에서 이 고기의 그 풍미를 더해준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네. 아이고.
네.
나,
오.
음, 좋아, 좋아.
가위로 잘라줘.
그래도 집에 나갈 때 좀 이상한 기분이었지?
뭔가 더 많이 살펴봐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어, 어, 응,
집에 전기도 그렇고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되는 거 많이 있으니까.
응. 냉장고 그대로 키고 왔지?
어, 냉장고는 그대로 켜고, 그다음에 정수기도 그대로 켜고 왔고, 나머진 다 코드 뺐어.
어, 어, 다행이네. 어, 어, 어. 음,
엄마가 가끔씩 와서 청소 한 번씩 해주신다고 했어.
응, 응. 아, 진짜?
음,
어, 고맙네.
어,
이제 냉장고 안에 아무것도 없지?
음, 냉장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
어,
다 버리고, 어제도 냉동실에 있었던 만두 이런 거 있잖아.
응. 뭐가 있었지?
자기가 진짜 유통기한이 다 지나가지고 버리지 않은 음식들,
어, 냉동이니까 괜찮아.
그런 거 다 버리느라 되게 힘들었어요.
냉동은 그때부터 시간이 멈추는 거니까.
그래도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아, 아니야, 아니.
냄새 나니까.
한국에 있을 때는 어떤 거 먹었어? 만들어 먹었어?
그냥 라면?
라면.
라면이나 짜파게티 같은 거 사고, 어, 햇반이랑 같이 먹고.
어, 인스턴트만. 어, 밥도 만들지 않았어?
밥은 안 만들었어. 그냥 햇반 사서 먹었어요.
아, 진짜.
음, 하루가 되게 짧았어. 이치니치가
어,
메차쿠차 미지카이 됐어.
어. 그래도 하나하루가 우는 소리가 들리지 않아서 스트레스가 줄었지?
그렇지. 둘이 싸우는 소리가 안 들리니까.
어, 이제 앞으로는 매일 들 거예요.
어, 하나하루가 일본 생활에 지금 되게 만족하고 있으니까.
음. 음. 하나하루 일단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마당에 나가.
음,
마당에 나가서 뭔가 가드닝 해. <laughs> 그게 되게 즐거운 것 같아. 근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한 일 년이나 이 년 뒤에는 한국에 가야 되는데.
다 같이 갈 수도 있고, 자기만 갈 수도 있고.
Oh my god.
이쁘게 꾸미놨지? 하나 카페야, 하나 카페.
음.
갖고 하고 싶어. 아까도 올라가.
음.
お母さんがお父様に結婚したらここで住めば。
어?
하루장 집이 생기잖아.
うん。
그러면 하나 떨어져 있으니까 냥아니에서 마음대로 키울 수 있잖아.
はい。うん。でももしタイムマシーンに乗ってお母さんが過去に行って他の人と結婚したら、花ちゃんとはるちゃんが生まれとこんよ。お母さんがお父さんと離婚せんといけんな。
그러니까
お別れせんといけんな。バイバイせんといけんな。そしたら。
응, 자 바이바이したらいい。
猫ちゃんのために、ニャーニャさんのために。
해줘 다시. 아니야, 거짓말.
어, 뭐라고?
거짓말 아니야. 지금 사줘.
お別れせんといけんな。バイバイせんといけんな。
거짓말이었어.
じゃあバイバイしたらいいかじゃって。
아, 하나, 거짓말이었어? 진짜야, 거짓말이었어?
아, 거짓말. 진짜 찍어.
집에 오자마자 찾았는데 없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の岡山モーター空港でございます。
あ、すいません。あの、そちらに落とし物があったか、ちょっと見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ど。
はい、落とし物は何になりますかね。
あ、さんがつむいかにですね、あの、在留カードを落としてしまって、はい、コンビニの中に押していたかどうか、ちょっと、あの、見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れども。
はい。はあはあはあ。店ではちょっと在留カードっていうのは届いてないですね。
あ、本当ですか。あ、わかりました。
で、えー、空港の中で落としたものは防災監視だったかなの方に届くようになるんで、はい。
はい。防災か。ああ、はい。あ、わかりました。じゃ、ちょっと一度そちらにご連絡してみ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
失礼いたします。
はい、失礼いたします。
失礼します。
岡山空港防災監視室です。
あ、すいません。お伺いしたいこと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はい、あの、そちらに落とし物が届いているか、あの、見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れども、はい、さんがつのむいかにですね、あの、在留カードを落としまして、はい、届いているでしょうか。
はい。はい。はい。確認しますのでお待ちください。
はい。
もしもし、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はい。
えっと、さんがつのむいか以降、今現在では届いておりません。
ああ、そうなんですね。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失礼します。
失礼します。
아, 그래?
어, 역시 이 카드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패스하네.
어. 아, 그래?
在留カード.
어. 하나, 둘, 셋.